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한테 입학 정보를 설명해드리기 위해서 입학본부 선생님을 한번 모셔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전 입학본부에서 근무하고 있는 입학사정관 오영창입니다.
그럼 저희가 궁금한 걸 알아보기 전에 이십일 학년도 모집 요강을 한번 알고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선생님께서 혹시 정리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전남대학교는 이천이십일 학년도에 수시 모집으로 총 삼천삼백팔 명을 모집하며 학생부 교과전형 이천삼십 명, 학생부 종합전형 천이백구 명, 실기실적전형 육십구 명을 선발합니다.
그러면은 학생부 교과 전형 관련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어, 학생부 교과 전형은 일반 전형으로 천사백육십팔 명, 지역인재 전형으로 이백이십칠 명을 선발하며 나머지는 각 지원 자격에 따른 고른기회 전형으로 선발합니다. 학생부 교과 일반 전형은 학생부 성적 백 퍼센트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합니다. 기타 고른기회 전형은 학생부 성적 오 배수로 선발한 후에 이 단계에서 일 단계 점수 팔십 퍼센트와 면접 이십 퍼센트를 반영하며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적용하지 않습니다. 학생부 성적은 이공일오 개정 교육과정에 맞춰서 예능 계열을 제외한 전 모집 단위에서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 한국사를 모두 반영하며 올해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출결을 모두 만점 처리합니다.
그 학생부 종합 전형 관련해서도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어, 학생부 종합전형은 지역인재 전형 육백사십일 명, 고교생활 우수자 전형 사백칠십육 명 등을 선발하며 선발 방법은 일 단계 서류평가로 사 배수를 선발한 후에 이 단계에서 일 단계 점수 칠십 퍼센트와 면접 삼십 퍼센트를 반영하고 의예과와 치의학 전문대학원을 제외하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그럼 지금 작년이랑 비교했을 때 올해 모집 요강에서 조금 달라진 점이 있을까요?
네. 음, 네. 올해는 이제 수시 모집 선발 복수 지원 횟수가 확대됐습니다. 작년에는 이제 삼 회였는데요. 올해는 총 사 회로 확대가 되었고요. 그리고 또한 올해 저희 전남대학교에서는 교육부로부터 삼백십 명의 정원을 인가받아서 첨, 첨단학과를 신설했습니다. 그래서 광주 캠퍼스 에이아이 융합대학의 인공지능학부, 지능형 모빌리티 융합학과, 빅데이터 융합학과 세 개 학과가 신설되었고요. 여수 캠퍼스 공학대학에는 헬스케어 메디컬 공학부, 석유화학 소재공학과, 그리고 수산해양대학의 스마트 수산자원관리학과가 신설이 돼서 학생들을 모집합니다.
그 박람회를 한번 가보니까 학생들이 학종을 준비하면서 학종이 말이 학종이다, 뭐 성적으로 다 끊는다 이런 말이 되게 많던데 사정관분들 말씀 들어보니까 저희는 딱딱딱 성적을 수치로 내서 끊는 게 아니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음. 네.
진짠가요?
우리 전남대는 절대로 그렇지 않고요. 학생부 종합전형은 이제 정량적인 성적을 반영하지 않고 이제 우리 대학의 평가 요소인 전공 준비도, 학업 수행 역량, 학업 외 소양, 인성 역량에 대해서 학생이 삼 년간 이렇게 학교에서 활동한 학교 생활 기록부를 바탕으로 종합적 그리고 정성적으로 평가하기 때문에 성적 반영 비율이 별도로 존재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박람회를 오시면서 그 생활기록부를 뽑아서 들고 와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이게 정확한 기준이 없으니까 생기부 준비하는 거를 조금 힘들어 하시는 것 같은데 혹시 어떤 생기부가 좋은 생기부라고 생각하세요?
음. 음. 생기부를 별도로 이렇게 준비한다라고 표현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음.
특히나 우리 전남대는 이제 자기소개서가 없이 학교 생활기록부를 통해서만 평가하기 때문에 생기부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학생들이 이제 학교 내의 다양한 활동들을 통해서 이제 자기 이해를 바탕으로 스스로 진로를 탐색해 나가는 과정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진로를 탐색했다면 그것과 맞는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학교 내에서 충실하게 실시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면접을 준비할 때 할- 학교마다 면접 방식이 다르다. 막 엄청 압박하는 학교도 있고 어떤 학교는 뭐 전공 가- 관련해서 물어보고 인성 관련해서 물어보고 학교마다 다 다른데 혹시 전남대에서는 어떻게 면접을 보는지 딱 정리해주면 좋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음, 네. 우리 전남대학교 면접은 학교생활기록부 기반 면접이기 때문에 질문의 형식이 따로 정해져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원자 스스로가 학교 생활을 했던 내용을 바탕으로 저희가 질문을 하고요. 따라서 트렌드가 있기보다는 우리 학생들이 삼 년간 실시했던 학교 활동들을 잘 정리하면서 준비하면 될 것 같고요. 또 면접에 대한 내용이 많이 궁금하다면 우리 전남대학교 원클릭 서비스 홈페이지에 학생부 종합전형 면접 안내 영상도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원자분들이 보통 수능 준비랑 하시면서 선배님들한테 응원을 받는 경우는 있어도 입학 사정관분들한테 응원을 받는 경우는 거의 없잖아요.
음.
그래서 저희가 한번 준비해 봤는데 혹시 입학 사정관으로서 저희 학교를 준비하는 친구들한테 응원 한마디 해주실 수 있을까요?
음, 네. 우리 고삼 학생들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지금 많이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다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힘내시고요. 열심히 공부하셔서 우리 본인이 희망하는 학과 많이 지원하시길 바라겠고요. 특히 우리 전남대학교도 지금 사 차 산업혁명을 대비해서 여섯 개의 첨단학과가 신설이 되었습니다. 우리 첨단학과에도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앞으로 우리 이십일 학번으로 캠퍼스에서 뵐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입학 사정관 선생님을 모셔서 이십일 학년도 모집 요강에 대해 얘기도 나눠보고 궁금한 점을 한번 여쭤보았는데요. 여러분이 꼭 전남대학교 지원하셔가지고 캠퍼스에서 내년에 뵀으면 좋겠습니다. 자, 내년에 꼭 만나기를 기원하면서 안녕!
안녕.